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스턴에 대해 알아봤었죠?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들에 대해 보다 보니 쌈형 이 새끼가 설명을 개떡같이 하고 영상도 대충 만들어서 제가 직접 생기초부터 설명해드리러 왔습니다. 아, 저는 참고로 지영이에요. 쌈아 괜찮지?
뭐야 씨발. 안 꺼져?
응, 꺼져 이 새끼야. 저는 이제부터 원랜디라는 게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위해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좀 더 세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플레이하는 최대 인원은 4명이고 시작 화면에서 4명이 다 모이면 방장이 시작 버튼을 눌러야 시작이 됩니다. 가끔 시작하기 전 담배도 피러 가는 사람도 있고 화장실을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만큼 로딩이 길기 때문이죠. 지금은 원랜디 8.92 버전 픽소까지 나왔네요. 왼쪽 상단을 보시면 공식 BJ 3명의 닉네임이 적혀있고 공식 채널도 나와있네요. 안 물어봤다고요? 어쩌라고요? 로딩이 끝나면 이렇게 쉬움, 보통, 어려움, 지옥, 신 5개의 모드로 나누어져 있어요. 일단 초보분들은 제일 위에 있는 쉬움 모드를 누르세요. 그러면 화면이 밝아지고 가운데 wisp이 보일 거예요. 그 wisp들을 맨 위쪽에 있는 유닛 랜덤이라고 적혀있는 곳으로 이동시키면 이렇게 여러 캐릭터들이 나올 것입니다. 원랜디에서 있는 캐릭들은 흔함, 안흔함, 특별 희귀 히든, 전설, 초월, 불멸, 영원, 변이, 제한됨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이건 싸미가 나중에 자세히 설명해 드릴 겁니다.
Nope.
뭐야 이 새끼야. 처음에 나오는 캐릭터들은 흔함 5개, 특별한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보시면 입구 같은 게 있는데 그곳은 스토리로 가는 입구입니다. 원랜디는 스토리를 필수적으로 깨줘야 하는데 아까 유닛 랜덤에서 나온 캐릭터 중 이렇게 생긴 특별한 캐릭터가 있을 거예요. 그걸 바로 시작하자마자 스토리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들과 플레이했을 때 스토리에 아무것도 안 넣어주고 무작정 라인만 막으면 엄청난 욕설을 듣게 될 거예요. 그리고 시작할 때 20원을 주는데 원랜디에서의 업그레이드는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초반에 20원을 가지고 왼쪽 하단에 보시면 도박소에서 도박을 하고 돈이 모이면 흔함 업그레이드부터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도박이 망하면 알아서 하세요. 어쨌거나 처음 본 장소에서 wisp이 계속 나올 거예요. 꾸준히 유닛 랜덤으로 흔함을 모읍시다.
흔한 캐릭터를 찍어주면 오른쪽 하단에 잡다한 것들이 많죠. 이게 하나하나 쓸 데가 있는데 치트키로 대충 설명해 드릴게요. 네, 제가 세세하게 설명한다 했다고요? 존나 귀찮아요. C를 누르면 이렇게 흔한 캐릭터들이 창고로 옮겨지고 B를 누르면 이렇게 흔한 캐릭터들이 한 곳에 모여집니다. 그리고 판매는 흔한 캐릭터를 파는 건데 이건 초보일 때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각 흔한 캐릭마다 만들 수 있는 안 흔한 캐릭터가 있는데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원하는 캐릭터를 만들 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선택 위습이라는 건데요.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캐릭터가 있는데 흔한 캐릭터들이 좀 모자랄 때 쓰는 위습입니다. 싸미가 저번 영상에서 대충 설명해드렸을 텐데 저 선택 위습은 안 쓰면 안 쓸수록 클리어의 확률이 높아진다고 했죠? 막 쓸 거라고요? 한번 막 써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뭐라고요? 안 물어봤다고요? 어쩌라고요?
아, 좀. 아, 설명할 거면 제대로 설명해줘.
닥쳐 이 새끼야. 어쨌거나 우리의 궁극적으로 이 흔함과 선택 위습을 최대한 아껴서 보상으로 나오는 것들을 조합하여 클리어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은 스토리와 스토리를 깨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뤄볼게요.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를, 별로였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俺の財宝か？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探せ！